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아프신 분들은 아프신 곳에 손을 얹으시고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나오신 분들은 가슴에 손을 얹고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저를 사랑하시어 구원하고 해방시키고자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주셨으니 감사드립니다. 저를 지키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당신의 권능과 은총을 의지합니다. 이 시간 치료의 강선으로 우리를 비추어 주셔서 우리의 병든 육체가 치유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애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치유의 손으로 지금 저희를 만져 주옵소서. 당신은 제 마음과 몸과 영혼과 정신의 쾌유를 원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당신의 아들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지극히 보배로운 보혈로 저희를 감싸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이 저희 머리에서 발끝까지 적시도록 부어 주옵소서. 제 안에 있어서는 안 되는 것들을 모두 없애주시고 당신의 사랑의 불길이 저희 온몸을 관통하여 치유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제 몸의 아픈 부위가 당신의 창조하신 그 기능대로 작동할 수 있도록 새롭게 만들어 주옵소서. 아버지, 당신의 능력의 손으로 이 시간 우리 허리를 만져 주옵소서. 눌린 신경이 자유하게 하시고 디스크와 협착증이 치유되는 귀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신경통과 관절염, 통풍은 사라지게 하시고 연골로 인해 아픔을 당하는 다리가 치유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며 우리의 골다공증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신장과 간은 제 기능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간염과 신부전은 사라지게 하시고 위염과 위궤양 또 췌장염과 식도염 모든 염증이 치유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폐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아토피가 사라지게 하시고 피부병으로 어려움을 겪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아버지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천식과 축농증, 비염과 결막염, 갑상선은 사라지게 하시고 눈의 신경과 각막과 동공을 움직여 보는 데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막힌 혈관은 뚫어질지어다. 고지혈증이 사라지게 하시고 심혈관과 뇌혈관이 고쳐지게 하여 주옵소서. 뇌졸중과 중풍은 사라질지어다. 하나님, 우리의 피가 맑게 흐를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막힌 혈관이 뚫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빈혈이 회복되게 하시고 혈압과 당뇨의 수치가 정상적으로 회복되어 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비정상적인 세포는 사라지게 하시고 암세포는 빠져나가게 하시며 정상적인 세포는 살아나고 면역력이 회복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만드신 창조의 몸으로 회복되어지는 귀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사랑하는 이들에게 단잠을 허락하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두통이 치유되게 하시고 불면증이 치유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치매와 우울증, 무력증과 스트레스는 깨끗하게 치유되는 귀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마음의 병까지도 고쳐주셔서 우리 마음속 깊은 상처가 치유되는 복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나와 아버지 가슴에 손을 얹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합니다. 내 힘과 능력으로 해결하려고 애를 써봤지만 해결되지 않고 오히려 실타래처럼 얽혀있는 우리 인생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문제를 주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에게 진정한 쉼과 안식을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실타래처럼 얽혀있는 모든 문제가 풀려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막혔던 하늘의 문이, 형통의 문이, 복의 문이 열려지는 귀한 삶을 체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